자, 여기서는 <clears throat> 음, 여기 아니고 여기 이건 아니고 요거랑 요거, 아, 요거랑 요거죠. 요거랑 요거를 진행을 할 건데, 음, 근데 여기를 아직, 여기를 아직 못 깼어. 여기를, 여기 갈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를 일단 조지긴 조져야 되는데, 아, 위치를 잘 모르겠어. 잠깐만요. 아, 이쪽에서 조져야겠다. 이쪽에서. 이쪽에서. 이런 거 다 쓸모없는 겁니다. 내가 다 조진 것들이라. <clears throat> 요것도 궁금하긴 해. 어? 이거 다 죽인 거죠. 제가 그때 다 조졌던 겁니다. 여기 싹 다 조진 거예요. 이건가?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전투가 벌어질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에너지를 조금 회복을 할게요. 회복을 하고, 얘도 회복하고, 자, <clears throat> 저장을 볼게요. 음, 여기까지는 내가 왔었나 보네. <clears throat> 음, 여기까지는 한바탕 했네 내가. 문제는 여기인데, 어, 여기죠, 여기. 여기를 아직 조지를 못해서 여기, 여기 뭐가 있어. 이게 이제 여기죠, 이렇게. <clears throat> 저기서 제가 지금 저거 쏠 거거든요. 자, 어? 이제 가야 된다는 거지. 음, 이걸 한번 쏠게요. 전투 개시. 이제 포가 나올 거거든? 이거, 이거. 이게 여기까지 날라온다니까, 이거 봐. 그러니까 뒤로 빠져야 돼. 무조건 빠져야 됩니다. 쏘지 말고 일로 무조건 빠져나옵시다. 얘가 무조건 이쪽으로 빠질게요. 얘도 일로 빠지고, 얘도 일로 빠지고, 얘도 <clears throat> 얘는 앞장서 갖고 조져줘야죠. 순도끼인데 여기서 딱 대기해 줍시다. 이렇게 해야 저 포가 안 맞을 겁니다. 내가 알기론. <clears throat> 여기 딱 모여있지. 딱 좋아. 음, 쏘고 쏘고 쏘고.
대기시키고, 그리고 얘가 이쪽으로 와서 끝내버리고. 그렇죠. 끝냈습니다. 그리고 대기시키고, 얘가 이게 있죠. 파이프 폭탄. 자, 던져봐. 오케이. 아, 오십이라 좀 약하긴 했는데 뭐 그렇다고 나쁜 건 아니에요. 대기시키고 <clears throat> 뭐 어차피 백 데미지니까. 자, 일단 여기 가까이 있는 놈들부터 조져야 되는데 끝내고. 아, 저게 안 죽다니. 그리고 조금씩 뒤로 빠져야 돼, 얘네들은. 어, 자, 좋아. 이렇게. 야, 쟤 갇혔어. 잠깐만. 이렇게 되면 조금 상황이 달라지죠. 하나, 일단 하나 터뜨리고. 자, 야, 뒤로 빠져야 될 수도 있겠는데? 안전을 위해서. 근데 문제는 지금 이렇게 빠져서 이거를 작살내고. 그래, 좋아. 그 다음에 파이프 폭탄을, 야, 이거 던지면 답이 없을 것 같은데. 자, 오십 대 오십 바꾸고 대기. 그 다음에 얘가 도와줘야 돼. 이걸 빨리. 오케이. 회복. 그 다음에 어, 백인데, 야, 요게 중요합니다. 요게 지금 얘도 공격을 할 거고, 그렇다고 해서 얘를 안 빼줄 수가 없고, 일단 오, 좋아 좋아 좋아. 요런 거는 괜찮죠. 뒤로 좀 빠질게요. 그 다음에 어, 얘를 얘를 공격해. 이렇게 따라오는 놈들도 공격을 좀 해주고. 어우, 이제 죽으면 안 되는데. 큰일 났다.
아, 얘도 짜증나긴 하는데. 음. 음. 일단은 <clears throat> 이거를 얘한테 회복을 시켜줘야 됩니다. 오케이. 한 번 더 할 수 있나? 오, 좋아. 이러면 상황이 달라지는데. 일로 와야 되고, 얘가 딱 잡아주고 때리겠는데? 좋아. 삼십이 정도면 맞을만 하죠. 아, 얘는 넘어갔고. 오케이. 아, 쏴. 오케이. 좋아. 음, 조금만 뒤로 가고. 얘가, 아, 자, 오케이. 한 방 들어갔어. 이것도 한 번. 자, 오, 사십 좋아. 그 다음에, 자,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얘가 굳이 걔를 죽일 필요가 없죠. 얘는 차라리 얘를 쏘는 게 나아. 오, 좋아. 데드아이. 일로 갑니다. 음, 쏴. 두두두. 음흠. 제 대포는 못 쏘죠. 오른쪽을 못 쏘니까 대포는 그냥 넘어가고, 얘가 일단 얘를, 아, 잠깐만요. 재장전하고 얘를 죽여. 오케이. 죽였죠. 음, 일로 빠지고 한번 쏘겠죠. 삼십이. 얘도 얘 삼십이. 음, 죽진 않았으니까 버틸만하고, 그 다음에 얘가, 자, 한 번 더. 자, 오케이. 일로 와서, 아이고, 액션 포인트가 부족하네. 아, 얘는 음, 괜히 했어. 움직이지 말고 쏠걸. 이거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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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 쭉, 좋아. 한 번 더. 쭉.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빵, 빵. 오케이. 얘가 공격. 그 다음에 뒤로 빠지고, 삼십이면 뭐. 그 다음에, 아이고. 좋아, 좋아, 좋아. 어, <clears throat> 얘인데, 얘를 쏴서 죽이고, 오케이, 죽였습니다. 어, 아까 가고, 찍어. 오케이. 액션 포인트가 없다고? 자, 오케이. 대기시키고, 얘가 땅, 땅. 아, 저거 하나를 못 죽이다니. 아, 아깝다고. 어, 이거 너무 아깝잖아. 여길 쏘는 게 낫지. 오, 백. 뭐야? 죽어! 오케이, 죽였죠. 좋아요. 자, 죽였습니다. 어, 이제 남은 거는 저 포탑인데, 어, 근데 저거, 저거를, 저 포탑을 계속 저렇게 돼야 되나? 일단 일로 와. 전투가 끝날 수가 없나? 어, 이 전투를 강제 종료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이게 뭐야? 자, 여기서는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얼마나 빨리 스나이퍼들이 가주느냐가 중요한 건데, 어, 일단은 정리해주고, 얘네들은 갈 필요가 없어요. 이동거리가 암만 좋아도, 음, 얘가 얼마나 가느냐가 중요하죠. 여기까지 가서 대기시키고, 얘가, 아, 얘가 충분히 따라갈 수 있네. 좋아. 그러면, 어, 셋이 갑시다. 셋이. 얘랑 여기까지 가고 대기하고, 맞죠? 지금 맞아요. 제가 맞을 수밖에 없는데, 어, 맞아도 괜찮아요. 어쩔 수 없어요. 여기까지 갔는데 쏠 수 있나? 사정거리가 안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갑니다. 여기까지 가고, 여기까지 가서 얘는 차라리 조금 더 가. 어차피 못할 거 더 가. 가고, 그 다음에 얘네는 가지고 가만히 있어. 굳이 갈 필요 없어. 얘가 지금 뒤지게 맞는데 됐습니다. 맞을 만치 맞았죠. 그 다음에 여기까지 딱 가서, 아, 액션 포인트가 부족하대. 그럼 아예 차라리 여기까지 가. 그냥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까지 가서 대기시키고. 오, 잠깐만. 쟤 죽어. 잠깐만. 얘 왜 안 와? 얘는 뒤로 빠지면 돼, 이제. 아이고, 얘, 얘가 가야 되는데. 아이, 진짜. 이런 젠장할. 얘네 둘이 못 죽일 텐데. 일단 가봐. 얘, 얘도 가능성이 있어 보이니까. 어, 작은 걸로 회복을 하고. 쫙. 그죠? 쫙. 일단 가. 대기. 얘가 쏠 수 있죠, 이제. 자. 오, 육십. 야, 좀 아쉽긴 하다. 음, 이걸로 됐어. 대기시키고, 얘가 땅. 음, 좋아. 저 정도면 뭐 대기시키고, 네 방 대기. 얘가 좀 가져오면 좋죠. 여기까지 딱 가서, 음, 안전을 위해서 좋아. 대기시키고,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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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자, 오케이. 이제 죽일 수 있죠. 여기까지 가서, 자, 오케이. 끝났죠, 이제. 야, 팔백, 경험치 팔백. 와. 음, 좋아요. 이십 밀리미터 포탑.
통 보고 능력, 기술, 특성까지 다 얻었어. 야, 그럼 얘는 뭘, 뭘 올려줘야 되나? 캐릭터는, 야, 이거
구름구름님 추천 감사합니다.
민첩성인가? 조종력? 원거리 무기 명중률. 명중률이 아니라 이걸 올려줘야 돼. 어, 구름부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 확인해주고 기술 들어가야죠 또. 와, 기술 봐. 음, 야외 생존가는 사 정도 올리라 그랬어. 근데 이게, 이게 안 되니까 일단 폭파 전문가가 좋은가? 아, 야, 이거 그래, 폭파 전문가 쓰고 일단 점수 배분 확인하고 특성도 하나 올라갔죠? 장난 아니야. 엄폐한 저 고문관, 고문관 가겠습니다. 와, 그냥 그런 다음에 이건 뭐지, 이건 다? 야, 지금 기절. 자, 자, 빨리 와. 일로 와. 애들 다 어딨니? 오고 이거네. 자, 다시 무기 다 장전하고. 야, 씨, 여기 드디어 정복했습니다. 저장 한번 할게요. <clears throat> 여기를 굳이 뭐 이거가 뭘 의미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자, 이제 이쪽에 <clears throat> 그게 있을 겁니다. 이제 탄약이나 주나? 포탑 사격 통제 장치. 졸라 무거워. 어, 이제 이쪽을 들어갈 수 있죠. 이쪽을 이제 들어갑니다. 저장할게. 아, 저장했나? 저장 한 번 더 해. 했는지 안 됐는지 잘 모르니까. <clears throat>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잠깐만. 이거 안 열리면, 아, 이러면은 이걸 쓰라는 거 아니야, 결국은. 이거를. 효과 없음. 이게 뭐지? 이쪽으로 갈 수가 없다는 얘긴데. 어, 잠깐만요. 이쪽 갈 수가 있나? 어, 그럼 이걸 왜 부쉈지, 내가? 어, 잠깐만. 이게 다 이유가 있었는데, 얘네들 여길 지키는 이유가 있을 건데. 여기를 뭘 죽을 고생하면서 뭐대로 이걸 해, 그러면. 어, 숲숲숲님 안녕하십니까? 어, 여기를 지키는 이유가 있을 건데. 아니, 그럼 요 개고생해서 여길 뭐 데려온 거야, 그러면. 젠장할. 아니, 여길 힘들게 이렇게 죽였는데. 와, 어이없네. 어이없다. 잠깐만, 여기 안 간 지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뒤질 수도 있으니까. 음, 얘가 가야지. 얘가 선두. 자, 여기 무슨, 어, 좀 괜찮은 데 있으면, 어, 뭐였더라? 잠깐, 잠깐, 잠깐. 어, 여긴 다 죽였고요. 여기가 아닌데 이쪽인 것 같습니다. 이쪽. 비행기 이름이 뭐였지? 잠깐만요. 비행기 이름이, 어, 시에라 마드레 항공. 시에라 마드레 항공. 여기, 여기 같은데, 여기가 비행기 무덤인 것 같습니다. 비행기 무덤인 것 같은데, 어, 뭐야 이거? 이거 읽어야 되나? 아, 아, 이렇게 읽어야 되는구나. 아니, 젠장. 아, 거기 가서 그거 다 읽어야 되네.
This is where the white man's dream went to die.
여기서 잠깐만요. 음, 일단 가긴 가는데, 어, 여기 뭐야? 사람들이 다 죽었어. 뭐 때문에 그러지? 야, 여기가, 음, 왜 여기 다 죽었을까? 아이고, 함정 있네. 잠깐만요. 여기 또 함정이 있어. 잠깐만요. 어, 얘가 가야 되는데. 예, 예. 조심. 아이고, 왜 안 나와? 이 탐색이 낮아서 그런가 보다. 아, 그쵸. 아, 지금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기 뭐가 좀 반짝반짝 거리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뭐가 반짝반짝 거리는 것 같기도 한데, 아, 그러니까 안 나타나네. 뭐야? 뭐야? 포탑 있어 또. 아이고, 이런 젠장. 아, 이거 큰일 났다. 아, 이거를 지금 내가 발견을 못했어. 야, 이거 못 이길 텐데, 이거. 아, 이거 만만치 않겠는데, 이거. 만만치 않을 겁니다. 이거를 단축키 등록을 해야 되는데 모든 단축키가 사, 생각 사용 중이래요. 어, 그러면 어, 어, 이거를 사용해야 돼요. 일단 얘를 빨리 얘를 채워주고, 그 다음에 이걸로 얘를 빨리 채워주고, 그 다음에 최우선적으로 어, 내가 얘를 쏘겠지만, 아니야, 뒤로 뺄까? 안돼, 안돼. 이게 이미 걸정 났기 때문에 저거를 빨리 죽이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아군 사격. 야, 이거 이거 몇이지? 어, 그래, 데미지 얼마 안 된다. 이것만 작살나면 되거든요, 솔직히. 솔직히 요것만 부서지면 됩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아, 요것만.
대기시키고, 어, 그러면 솔직히 걱정할 건 없는데, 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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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얘만, 얘만 좀 없어지면 할만해요. 나머지들은 뭐, 아, 킬러 있다, 이거. 아, 이거 진짜 잘해야 됩니다. 이번 판 진짜 잘해야 됩니다.